안녕하세요, 마이샌준입니다. 여러분이 댓글로 많이 그리워하셔서 오랜만에 오비 해볼게요. 요리도 같이 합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죠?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국회강이라서 국가당 아까 신청하러 문자 왔네요.
뭐지?
저 북한색이라서 적도 없는데 여러분은 저처럼 도끼 유학하지 마세요. 그거 본인이 다 책임지게 돼 있어요. 그거 말곤 그냥 먹고 자고 싸고 해요. 오늘의 샌준 TMI. 샌준은 없는 냉면 하나 먹었어요. 여러분은 물냉, 비냉? 저는 무조건 물냉파예요. 비냉은 딱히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시전할 생각은 없어서 퍼리팸 조건은 물냉파이어 하면 될 겁니다. 안 그래도 퍼리팸이 이를 모집하려고요. 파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나날이 인기가 많아져서 참 곤란해요. 관심 있으신 분은 만감부. 오늘 유리랑 노래 녹음했는데 제가 엄치인 것 같아요. 저도 왕년에 음악 좀 했었는데 세월이 참 많이 흘렀네요. 님 웅어 그새 다 까먹음. 뭘 아니요. 여기서 잠깐. 오프닝 엔딩이 나도 말라키시란 좀 줄여서 바꿔보려고요. 팬아트로 구독, 좋아요 좀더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여는 샌준 이벤트 마이샌준 영상에 들어가 팬아트를 그려주세요. 3,000등 그리면 상품이 주어집니다. 인스타 트위터에 마이샌준 팬아트에서 올리거나 하세요. 알아서 볼게요. 다음 영상부터 다른 영상으로 올라옵니다. 어이, 아 맞다. 오늘 오비 이름은 미친 요리사 탈출하세요입니다. 소신 다 이런데 지금은 미친 요리사 빗속에 들어가서 내장이 있어요. 예. 오늘 스칠한테 고백 받았어요. 내장 여친 있어서 쳤어요. 김비야 내 여친 오래 사귀자. 내 여친 김비야 너보다 여친 최고. 고백받은 거 말도 질투하네요. 귀여운 내 여친 김비야 오래 사귀자. 세랑 끝났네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센바.
전 세계 직장인들 다 모여라. 직장인.